그 십오 분 운행하는 거를 오만 원에 불렀어요. 로데오로 가달라는 거예요. 마곡 가달라고 해서 오만 원 받고 마곡으로 왔습니다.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십 분입니다. 어, 오늘은 조금 늦게 나왔네요. 준비하고 뭐 하다 보니까 늦게 나왔고, 지금 여기서 어저께 진짜 배터리, 휠 배터리가 없을 정도로 탄 것 같아요. 무섭게 탔네요. 다행히 그 마지막 골프장 콜 같은 경우에가 나오는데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 가지고 일부러 시골길로 나왔어요. 조금 돌긴 했지만 시골길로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아침 해가 떠가지고 다행히 안전하게 나왔습니다. 라이딩을 거의 한 십오, 육 킬로미터 했나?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했을 거예요 아마. 오늘도 신나는 여행 한번 돼봐야겠죠? 늦게 나온 만큼 열심히 타볼 예정입니다. 지금 콜을 두 개를 놓쳤어요. 첫 번째는 여기 의왕에서 백운호수에서 운중동 가는 거 십 분이면 가거든요. 근데 운중동 가는 게 조금 아까웠어요. 만 팔천팔백 포인트였는데 한 이만 원 되면 그냥 잡자 이러고 있었는데 거기서 빠지더라고요. 왜냐면 운중동 가면은 오늘 아마 거기서 단체콜 나올 거예요. 여덟 시 넘으면은. 그래가지고 그거 생각해서 가려고 했는데 빠졌고, 또 하나는 이제 반월동, 아 반선동, 반선동 가는 것도 삼만 구천 원에 올라왔다가 사만 원에 그냥 빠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두 개 조금 아쉽고, 근데 지금 여기, 여기서 봉담 수영리 가는 게 지금 하나가 떠 있어요. 이게 원래는 이만 오천 원이 떠 있었는데 삼만 원에 올랐거든요. 그래서 삼만 원이나 삼만 오천 원이면 가도 되는 금액이긴 해요. 근데 아무래도 여기 들어오신 기사님들은 한 사만 원 정도 되는 콜을 잡으려고 하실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소 삼만 원짜리, 사만 원짜리 잡으려고 하시다 보니까 지금 이게 바닥에 깔렸는데 빠질 거예요. 이것도 어차피 나쁜 금액은 아니에요. 왜냐면 운행 시간이 이십 분? 이십오 분 좀 안 걸리니까. 장곡동이 삼만 이천 포인트까지 올라갔네. 빠지겠다 이거. 빠졌다. 시흥 장곡동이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삼만 이천 원까지 오르고 빠졌네요. 자, 저는 여기 지금 백운호수 라인으로, 백운호수 라인으로 조금 이렇게 내려가다가 콜이 도저히 안 뜬다 라고 하면은 봉담 삼만 원짜리 잡고서 움직일게요. 일단은 여기 내려가면서 조금 볼게요. 자, 사나이님들 오늘 토요일 모두 다 꿀꿀 타시고 안전하게 일하시길 바라면서 저랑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자, 첫 번째 콜 잡으러 가볼게요. 함께 가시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고요. 지금 여기 의왕 백운호수 쪽으로 나왔는데 그 봉담콜은 빠졌고, 여기 아파트 단지에서 성남 상대원동이라고 남한산성 쪽 가는 콜이 떠서 그게 이만 원인가 이만 오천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올라서 삼만 원 돼서 잡았습니다. 자, 티맵 처음 타보네요 오늘. 네, 여기 아파트 단지 사 단지에서 남한산성 가는 콜이고요. 삼만 원까지 일단은 키워서 잡았습니다. 어, 손님이 얼마나 걸리냐고 이제 내려와야 되잖아요 아파트는. 자, 한 삼 분 오 분 걸리세요. 제가 그냥 일, 이 분 걸린다고 <laughs> 그래버렸어요.
근데 뭐 한 이 분? 삼 분이면 갈 거야. 이, 삼 분이면 가니까 가서 바로 성남으로 넘어가서 성남 남한산성 가면은 거기 또 먹자 형성되어 있으니까 또 바로 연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사나이님들, 사나이님들 첫 번째 콜은 성남 상대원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신호가 안 바뀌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이 분이고요. 여기 도착을 했고 주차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콜은 있기는 있어요. 와, 강원도? 춘천 가는 게 하나 떴네요. 조양리 라비엘벨 씨씨? <laughs> 모르겠다. 자, 이거 말고는 지금 탈만한 게 삼성 언주중학교 가는 거 삼만 원짜리. 아, 이거 너무 싸다. 뭐 다 날로 먹으려 그래, 요즘에 콜들 보면은. 자, 여기가 바로 일단 번화가여서 콜이 뜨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콜을 바로 잡아도 되고 아니면은 조금 더 지켜보고 잡아도 되는데, 지금 삼성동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긴 하는데 삼만 원이어서 오천 원만 더 쳐주면은 갈만한데, 주차하기 전까지는 막 되게 많이 떴는데 잡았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옆에 계셨구나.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십팔 분이고요. 여기 강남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그 강남구청 뒤쪽이거든요. 자, 봅시다. 콜이 없네. 나 강남에 콜 많을 줄 알고 들어왔는데 콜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아, 나 지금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저 이거 먼저 마셔야겠네요. 목이 너무 말라. 막 침이 꼴깍꼴깍 안 넘어가네. 여기가 강남구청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콜이 하나도 없지? 어, 구리 갈매 하나 떴다. 삼만 원짜리. 이건 안 가고요. 와, 봉담이 오십육 분 걸리는데 이게 순식간에 날아가 버렸어. 응봉동 안 가고요. 똥콜들만 뜨네 갑자기. 급하게. 왜 그러는 거야? 신봉동이 삼만 원에 떴어. 기사는 팔십 명. 방금 부평 가는 게 사만 원에 떴는데, 아, 사만 원 맞나? 사만 오천 원인가? 떴는데 안 잡았어요. <laughs> 부평. 부평 뭔가 나랑 안 맞아. 저랑 이백 미터 거리여가지고 저한테 후단으로 들어왔거든요. 근데도 안 잡았어. 김포 가는 게 사만 오천 원. 지금 뭐 고민하는 순간 콜이 그냥 다 빠져요. 아, 여기 가볼까? <laughs> 이런 순간. 그래서 도착 전에 원하는 지역 선택하고 생각하고 금액 생각하고 있어야지 아무 생각 없이 바로 잡죠. 아, 오늘 지금은 여기는 일단 내려가는 건 사만 원 이상 되는 거면 다 잡아야 돼요. 수원까지는. 진짜 오늘 장난 아니네. 서판교 들렸다가 대장동 들어가는 게 오만 원에 순삭됐어요. 아, 뒷골 땡겨.
어, 나도 막 잡을 거야 이제. 씨. 콜이 너무 순식간에 다 사라져. 말도 안 되는 게. 막 잡을 거야. 근데 안 주죠? 아, 아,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씨, 아, 짜증나. 동백 오만 육천 원짜리 한 번 눌렀는데 닫기를 잘못 눌러가지고 씨. 아, 타기사님 배차됐어. 내가 진짜 가까이 있었는데. 아, 아, 멍청이. 티맵에서 가끔가다 뜬금포 뜬다고 했는데 아까 그 동백 오만 삼천 원이 약간 뜬금포 같은 느낌이었네요. 나머지는 없어. 뭐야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삼성동에서 행담 바로 다리 건너가는데 왜 오만 원을 주지? 이거 맞는 콜이야? 일단 손님하고 통화를 한번 해봐야겠구만. 어? 이게 금액대가 말이 안 되는 금액인데? 이만 원을 오만 원으로 잘못 올린 거 아니야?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그럼 뭔가가 정말로 급한 콜인가 봐요. 이게 손님이 저한테 빨리 와달래요. 제가 십 분 정도 걸린다니까 빨리 와달래요. 자기가 더블로 줄 테니까. 뭐지? 자, 일단은 모르겠어요. 손님한테 빨리 가서 더블로 달라고 할게요.
농담.
사나이님들 일단은 행당동으로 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얼마 줄지 모르겠지만 함께 가시죠. 고고!
실, 실 빨리 가야지. 저 와이 여자친구 화났어.
최대한 빨리 할게요.
지금 여자친구 화났어요. 자기야.
출발했어?
어, 이제 저
아저씨 만났어? 얼마나 걸려? 아, 나 진짜.
얘기 안 했다고. 나 택시, 택시 늦었다고 얘기했는데, 너랑 있다고 하면 어떠?
싫다고.
언니, 언,
오, 차 세워요.
아니, 차 세울 데 있어야 세우지.
잠시만요. 여기서 마무리 할까요?
예.
혹시 모르니까 여기 위로 좀 올려드릴게요.
네, 좀 올려주세요.
네, 카메라에 찍힐 것 같긴 해가지고. 어차. 안돼, 헬멧. 난리 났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사십이 분이고요. 저는 여기 다시 로데오로 왔어요. 그래서 갈 때 오만 원, 올 때 오만 원, 십만 원 받았습니다. <laughs> 근데 저 손님이 마곡에 산대요. 그래서 마곡까지 데려다 달라고 나, 여자친구는 얘기하고 남자친구는 안 된다고, 자기 집에 안 간다고 <laughs> 그러고 있고 난리도 아니네요. 마곡까지 가서 한 오만 원 더 받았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괜찮아요. 술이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괜히 얽히면은 힘들어져요. 저 사람 마곡 갈 것 같은데? 여자친구가 그냥 가버렸네. 돈이 엄청 많나 봐요. 여기 압구정인데 콜이 마땅한 게 안 뜨네요. 아, 저쪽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까?
갑시다.
마곡이야? 결국엔 마곡을 가는 것.
이거는 현장 콜을 등록을 해야 됩니다. 자, 자, 현장 콜을 등록을 해볼까요? 또 일단 홀인원 어플 들어가서 전화 걸기. 여보세요? 현장 콜 등록하려고요. 압구정동이요? 마곡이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일단은 이거 완료 처리 먼저 하고, 자, 하나씩 정리를 해봅시다. 파주 안 갑니다. 하, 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육 분이고요. 지금 여기는 마곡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그 손님이 어, 첫 번째는 여자친구한테 빨리 가야 된다고 그 십오 분 운행하는 거를 오만 원에 불렀어요. 오만 원에 불렀고, 근데 거기서 여자친구가 타는 거예요. 여자친구 타더니만 로데오로 가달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존에 그 운행하던 걸 안 껐어요. 경유가 발생된 거니까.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거기서 로데오로 갔죠? <laughs> 아, 오만 원을 받았죠. 그리고 그 여자친구는 거기서 내리고 뭐, 뭐 싸우고 뭐 하다가 그 손님이 다시 마곡 가달라고 해서 오만 원 받고 마곡으로 왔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마지막 오만 원은 제가 현장 콜 등록했어요. 어싸, 아싸, 나이스. 안양 박달동 잡았다. 오늘 뭐지? 오늘 이거 뭐야? 망한 거를 이렇게 다 보상을 받는 거야? 자, 그래서 십오만 원을 받았는데 총 십오만 원을 받았고 수수료는 만 천 원이 나간 거예요. 만 이천 원 나갔다고 치죠. 어차피 뭐 포인트 쳐, 그거 들어오긴 하지만 만 이천 원이 나가고 십삼만 팔천 원이 순수익이 됐습니다. 나이스. 와, 자, 저 사람은 돈이 참 많은 사람인가 봅니다. <laughs> 자, 일단은 저는 여기서 일단 여기 갑자기 안양 박달동, 박달동 가는 콜이 떠서 잡았고요. 사만 원짜리 콜입니다. 자, 일단 요거를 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손님하고 거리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자, 박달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손님은 소주 사러 갔어요. 콜이 뭐 있나 볼까요? 봉담 사만 원. 요거 잡고 싶네. 요거 잡아볼까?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십 분이고요. 여기 지금 박달동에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바로 콜을 잡았습니다. 어, 손님은 저기 석수시장 쪽에 있어요. 거리는 일 킬로미터. 이게 봉담 가는 콜인데 봉담이 원래 삼만 오천 원에 있다가 요거 사만 원으로 올라서 잡을까 말까 고민했어요. 왜냐면은 여기 안양에서 그 장지동 그 동탄 있잖아요. 동탄 가는 게 오만 원짜리가 하나 있었기 때문에 동탄이나 좀 이렇게 멀리 가줘야 또 어떻게든 일을 하기 위해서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콜을 더 탈 수 있을 거란 생각 때문에 그걸 잡으려고 했는데 이게 사만 원인데 요거는 한 삼십 분 운행하는데 장지동은 한 거의 한 오십오 분 운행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요걸로 잡았습니다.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봉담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봉담 가서 콜 없으면은 다시 호, 그 오목천동 쪽으로 나오면서 콜 잡으면 되니까 일단 함께 가보시죠. 자, 봉담으로 갑니다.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칠 분이고요. 지금 여기 봉담에 도착을 했습니다. 좀 전에 여기서 중동 가는 게 삼만 오천 원 하나 있었고요. 지금은 여기 근처에서 다시 수영리 들어오는 거, 그거 들어오는 거 지금 하나 이만 천 원짜리 요거 하나 있는데, 이 동네 콜을 하나를 탈지, 동네 콜도 아니에요? 평동에서 오는 건가 보다. 아니네, 동네 콜도 아니네. 일단은 여기 앞으로 나가면서 화장실 좀 가면서 재정비 좀 할게요. 어, 두통이 확 오네 지금. 어깨부터 머리 쪽이 지금 완전히 아까부터 계속 아팠거든요. 근데 억지로 일을 하고 있긴 한데 어우, 너무 아프다. 아, 이거 한번 풀어야 되는데. 근처에서 동탄 들어가는 게 삼만 오천 원에 하나 떠 있거든요. 빠졌네. 저거는 사만 원은 줘야 되는 건데 그냥 뭐 동탄 가고 싶다라고 하면 그냥 잡을 정도? <laughs> 근데 동탄 가고 싶지 않다 하면 굳이 잡을 이유 없는 콜이죠. 목이 너무 아파. 어깨부터. 근데 저기 내려가서 다시 또 올라올 생각으로 하면 나쁘진 않아요. 오산역이 이만 오천 원, 전부 다 오천 원씩 빠져서 올라오죠, 단가가. 기사님들도 여섯 명밖에 안 찍히네요. 근처에 많이 안 찍히네. 그러면 우리 한번 요거 다 같이 오천 원만 키워볼까요? 빠지죠? <laughs> 말 끝나기 무섭게 빠지죠? <laughs> 지금까지 계속 달렸으니까 좀만 쉬-, 쉬면서 콜을 잡아야겠어요. 오늘의 목표 금액은 일단 했으니까 나머지는 보너스란 느낌으로. 아, 북수원 가자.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오십오 분이고요. 북수원 홈플러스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제가 생각을 잘못했어요. 저는 홈플러스 생각해가지고 서수원 톨게이트, 아니 서수원 터미널? 서수원 터미널 쪽에 홈플러스 있지 않나? 난 거기 생각했는데 여기는 북수원이었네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일단은 인수원 하겠습니다. 운행시간 한 이십이 분 찍히는데 뭐 이십 분이면 가지 않을까요? 자, 손님은 여기 봉담 사무소, 읍사무소에 있다고 하니까 바로, 바로 한번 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북수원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한 시 삼십사 분이고요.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음, 봉담에서 잠깐 그 경유가 하나 있었는데 손님이 만 원 더 챙겨줬어요. 대박이죠. 거기서 진짜 한 삼 분 운행했나 그랬는데 타신 분이 아, 만 원 더 드리면 된다고 그러면서 계좌이체 해주셨어요. 나이스합니다. 어, 방금 안양 가는 게 있었는데 빠졌네. 카카오로 잡으려고 일부러 안 잡았는데 정자동에서 정자동 이 분 운행하는 거 있네요. 아, 목이 너무 아픈데. 송죽동은 여기 그 만석공원도 있고 해가지고 여기 먹자도 잘 돼 있고 해가지고 콜이 잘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따로 어디 가기보다는 여기서 만석공원 근처에서 잠깐만 누워 있어야겠어요. <laughs> 그러다 콜 뜨면 잡고. 아, 목이 너무 아파. 의자가 어딨니? 벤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누울 수 있는데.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고요. 여기 만석공원 와가지고 어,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좀 누워가지고 쉬면서 있었는데 어, 콜을 잡았어요. 원래는 잠실 가는 콜을 삼만 사천 포인트인가 뭐 잡았는데 손님하고 거리도 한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콜을 잡았거든요. 바로 앞이죠. 뭐 이십 미터면 요 앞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잡았는데 카메라 딱 켜는데 바로 취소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빠졌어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죠. 이제 복귀 콜을 잡을까, 다시 먼 지방으로 가-, 먼 곳으로 가는 걸 해가지고 다시 일을 시작할까 하다가 일단 잠실이 한번 빠그라지고 나니까 눈이 높아져가지고 그 갈곶동? 오산? 오산 갈곶동 가는 콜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되게 낮은 금액에 있다가 조금 조금씩 커졌거든요. 근데 이게 삼만 이천 포인트까지 올라가서 결국엔 빠지긴 했는데 이게 천 원씩 오르다 보니까 잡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버렸고, 그러고 고덕 가는 거, 고덕 가는 것도 삼만 이천 포인트까지 올라갔는데 그것도 버렸고, 그래서 멀리 가는 거는 오늘 날이 아닌가 보다 싶어가지고 여기서 오전동, 저희 저한테 완전 복귀 콜이긴 한데 오전동 가는 게 이만 원에 뜬 거예요. 그래서 아, 요거 오르겠다 싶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이만 오천 원 되자마자 바로 잡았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되는 것 같아요. 천천히 가고 있고 일단 요거 타고 오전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오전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삼십 분이고요. 여기 오전동 해모로 아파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목이 너무 아파요. 어깨, 어깨 등짝 뭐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더 못해, 더 못해. 이제 일을 못해. 오늘은 음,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혹시나 이게 집으로 들어가는, 백운호수로 들어가는 콜이 있다고 하면 잡겠지만 아니면 안 잡을 겁니다. 오늘 조금 늦게 일을 시작하긴 했는데 여덟 시 넘어서 여덟 시쯤에 일을 시작하긴 했는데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일을 한 것 같습니다. 중간에 원래는 강남에서 조금 많이 힘들었었어요. 콜도 없고 해가지고 많이 힘들기도 했었고 그 손님 한 명 때문에 완전히 판도가 바뀌어 버렸어요. 역시 대리는 운이라는 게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사나이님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 집에 가십시다.
Ayo 친구, 저 여자 좀 봐. 엉덩이 신난 거 봐. 자꾸 깜찍해. 오늘 물 좋네. 내 스타일이네. 여기 아가씨들 모두 다 매끈해. 이리로 와봐, 내 손을 잡아. 두려워 마라, 신나게 놀아. 섹시한 like it, 네 허리 like it, 상큼한 like it, 귀요미 like it, that that that's more like it, that that that's more.